자, 우리 앞에 봤더니 가족에 대한 관점을 먼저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가족에 대한 관점은 긍정적인 견해부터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결혼과 가족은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이고도 긍정적인 요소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필수적이고도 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 가족은 우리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어떤 그 가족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법적인 제도망, 안전망 이런 것들이 세워져야 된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요소가 된다라는 표현에서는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혼자 사는 사람들보다 가족을 이루어서 사는 사람들이 신체적, 정신적으로 훨씬 건강한 삶을 살고 수명도 길더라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혼과 가족이 아주 필수적이고 긍정적인 요소다라고 보는 견해에서는 바로 가족을 좋게 보는 거죠. 긍정적인 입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부부가 아이를 낳고 부모가 되면 자녀들에게 사회 질서를 도모하여 체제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가치관을 내면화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족의 기능이라고 이야기할 때, 자, 자녀들을 사회화시키는 기능이 아주 필수적이고 중요한 기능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런 사회화의 기능은 최근에는 이 기능들을 가족 안에서 이루기보다는 학교라든가 여러 기관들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로 이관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도 하지만 여전히 국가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의 여러 가지 역량, 그리고 가치, 문화, 관습 이런 것들을 내면화시키는 이런 기능들을 가족이 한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회 질서 도모, 체제의 안정 유지 이런 데 필요한 기본적인 가치관을 내면화시키고, 자, 사회 체제가 개인들에게 요구하는 인성을 형성시키며 그들이 수행해야 하는 역할을 교육시키는 것이 바로 가족이다. 그래서 어떻다라는 거예요? 사회 질서 도모, 체제 안정 유지, 가치관 내면화, 그리고 인성 형성, 그리고 수행해야 할 역할 교육, 이런 것들은 이들이 봤을 때 아주 필수적인 거죠. 국가와 사회가 지탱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전제가 되어야 된다? 네, 부부가 부모가 되어야 해요. 그래서 법적으로 우리가 인정해주는 그런 제도적인 가족이 유지가 되어야 한다라고 보면서, 따라서 가족은 필수적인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가족에 대한 긍정적인 견해의 사람들의 입장입니다.